저랑 굉장히 친한 배우분 중에 추상미 씨라고. <laughs> 그 상미 언니랑 제가 결혼할 때 언니가 저의 그 들러리를 서줄 정도로 굉장히 서로 친하거든요. 그래서 언니의 그 임신과 출산을 옆에서 지켜보면서 저도 자연 출산에 대한 꿈과 소망을 갖게 되게 되었고, 무엇보다도 아기에게 가장 좋은 게 무엇인가를 생각하면서 결정을 하게 됐어요. 자연 출산을 한다고 하면 그 출산 자체의 행위뿐만 아니라 그것을 준비하기 위한 여러 가지 과정들을 통해서 가족이 하나가 되고, 특히 남편과 엄마, 그 남편과 아내가 하나가 되고, 그 아이를 위해서 정말 준비할 것들이 많거든요. 그런 것들 준비하면서 이제 그 태교에 좀 더 집중하게 되고, 이렇게 어떤 그 가족이 하나 되는 그런 기분을 정말 만끽하고 싶고, 그것이 아이에게 가장 자연스럽고 축복된 첫 번째 선물이 아닐까 생각을 해서 자연출산을 결정하게 됐습니다.